안녕하세요. 상욱채널 상우입니다. 오늘은 한번 달고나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이거 해외에서 조회수 짱 나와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사실은 나 이거. 자, 일단은 바로 이거는 제일 중요한 국자. 국자 이거 손가락 해가지고 여기 칙 하는 거죠. 그리고 요거 틀 나중에 또 찡 하는 거고, 요거는 이 달고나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달고나 떼는 거고, 그리고 요건 손가락, 요거는 나중에 달고나 깨기 할 때 할 이쑤시개, 그리고 요거는 달고나를 여기다 딱 올리는 거고, 여기다 올려서 여기다 이게 담고 이게 이걸 찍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요거 남은 젓가락 휘저어줄 거, 그 다음에 요거 설탕, 요거 소다, 그리고 요거 이거 미리 코팅을 해줘. 이게 딱 안 붙어요. 그 달고나가 쫙 하는 이거, 그리고 누름개. 자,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에 듬뿍 두 숟갈을 넣어주도록 할게요. 요 정도 두 숟가락. 너무 많이 넣었나? 조금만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. 불 켜, 불 켜, 이거 불 켜. 자, 이렇게, 자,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저어주도록 하, 이거 하고 살짝 저어주면 서서히 녹을 겁니다. 이거 스킵해야 할 듯? 안 되는데. 조금만 더 세게. 그렇지, 요정. 요거를 이제 저어주도록 할게요. 자, 조금씩 녹고 있습니다. 와, 이거 덩어리 된 거 레전드네. 이걸 쏟지 않게 서서히 이거 해줍니다. 아, 이거 부수고 싶은데 부술 수가 없어. 부수면 이거 안 되거든요. 시작. 자, 이제 엄청 빨리 녹고 있습니다. 소다 언제 부어, 엄마, 근데? 곧 한다. 이제 한다. 물처럼. 역시 소다. 역시. 원인은 마지막에 슈퍼히어로인데 마지막에 나오는 게 레전드. 이렇게 소다 이렇게 해주면 탈 것 같으면 좀 위로 올려주면 돼요. 좀 세게 해줄까? 이 녀석도 참교육을 해주마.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완벽히 놓아주면 소다 넣을까요? 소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어디다 두지? 어? 안 돼, 이거. 네? 이렇게 톡톡 한 번, 두 번 톡톡 해주고 다시 저어주도록 할게요. 이번엔 좀 빠르게 저어줘야 해요.
점점 색깔이 변해가고 있죠. 포도를 많이 넣으면 좀 쓰, 쓰, 씁니다. 점점점 커질 거예요. 이게 부풀어 오르면서. 자, 자 이제 많이 부풀었죠? 이제 여기다 슬쩍 담아주도록 할게요. 쏟아주도록 할게요. 싹쓸이해. 있는 대로 쏟아부어. 자, 이제 이 누름판으로 여기 꾹 눌러주도록 할게요. 바로 떼? 찌 떼? 어떡해? 디로리 디로리로리. 야, 빨리 이거 이거 해 이거 해. 이렇게? 이거 이 틀에 눌리는 거지? 자, 이제 요거를 이렇게 올려놔 주셨으면 이제 요거를 또 올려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아, 아 뜨거워. 오, 자 이제 짠 거 됐나요? 오, 이제 요거를 떼줄게요. 리로리 리로리로리. 어쨌든 됐어. 자, 이제 요걸 어떻게 먹지? 이쑤시개! 나 달고나 깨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에라 모르겠다. 자, 이거를 이제 야 이거 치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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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워. 안 뜨겁지 이제? 안 되는데 이거? 안 돼! 안 돼! 쇼, 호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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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쇼. 어, 이쪽 다 안 되는데?
<laughs> 내 목소리가 나왔어.
에라이, 그냥 해. 모르겠다. 음! 그래도 맛은 인정. 어, 어, 코, 코. 어.
하자, 하자, 하자. 너도 여기 하얀색이 되도록 깔아주도록 할게요. 알라이. 끝!